안녕하세요, 운전자 여러분. 그리고 운전면허를 곧 취득할 예비운전자 여러분. 혹시 운전면허 갱신이라고 하면 왠지 모르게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셨나요? 특히 매년 연말만 되면 다들 면허 갱신하러 몰려가서 불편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2026년부터는 운전면허 갱신이 훨씬 더 쉽고 편리해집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 새롭게 준비한 운전면허 갱신 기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주고 더 스마트하게 면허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새로운 제도에 대해 함께 알아봐요. 혹시 매년 연말에 이런 풍경 다들 기억하시나요? 12월 31일 한 해가 끝나가는 마지막 날. 아, 맞다. 운전면허 갱신해야 하는데. 하고 갑자기 생각나서 허둥지둥 서둘러 본 경험 분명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운전면허 갱신을 자꾸만 미루고 미루다가 어느새 12월 31일이 다가와서 급하게 민원실로 달려갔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때마다 붐비는 민원실은 사람들로 가득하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끝이 없는 대기 시간에 지쳐서 힘들었던 기억이 많을 거예요. 이건 특정 몇몇 분들만의 불편함이 아니라 정말 많은 운전자분들이 함께 겪었던 공통적인 어려움이었죠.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도로교통공단이 나섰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그런 불편함 때문에 도로교통공단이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운전면허 갱신 기준을 확 바꾼 건데요. 이제 더 이상 모두가 바쁜 연말에 갱신하느라 고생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대신 나만의 기준에 맞춰서 여유롭게 갱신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바로 여러분의 생일을 기준으로 갱신 기간이 정해집니다. 생일이 있는 달을 중심으로 앞뒤로 6개월씩 총 1년 동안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새로운 기준은 도로교통법 제87조 개정을 통해 마련되었고 2026년 1월 1일부터 드디어 시행됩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기존에는 갱신 기간이 연 단위 기준으로 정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딱 1년 안에 갱신을 해야 했던 거죠. 이렇게 되면 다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아, 갱신해야 하는데 하면서 한꺼번에 민원실로 몰리게 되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12월 31일이 되면 민원실은 그야말로 연말에 집중되고 혼잡의 끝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개정된 기준에 따르면 여러분의 생일을 중심으로 앞뒤로 6개월, 즉 총 1년이라는 넉넉한 기간 동안 갱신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면 갱신 기간이 1년 내내 골고루 분산되면서 민원실이 훨씬 덜 붐비고 여러분도 편의성이 향상된 환경에서 여유롭게 면허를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편리해지겠죠? 자, 그럼 이제 막 새로운 제도가 시작되니 처음으로 갱신하는 분들은 조금 궁금할 수 있을 거예요.
기존 방식대로 해야 하나? 새로운 방식대로 해야 하나? 하고 말이죠. 국민 여러분이 새로운 제도에 적응하시면서 혹시라도 혼란을 겪을까봐 도로교통공단에서 특별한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바로 특별 경과조치라는 것인데요. 법이 바뀌고 난 후 처음으로 갱신하시는 분들에게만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경과조치 덕분에 기존에 여러분이 알고 있던 갱신 기간도 그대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방식만 따라야 하는 게 아니라 기존 방식과 새로운 방식 모두를 활용해서 훨씬 더 여유롭고 넉넉하게 갱신을 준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다리 그림처럼 기존 방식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친절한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특별 경과조치라는 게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핵심은 바로 두 가지 기간을 모두 사용한다는 거예요. 첫 갱신 대상자분들은 기존의 갱신 기간과 새롭게 바뀐 갱신 기간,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가장 긴 기간 동안 면허를 갱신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에는 해당 연도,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갱신 기간이었죠. 그리고 새로운 기준은 여러분의 생일을 중심으로 앞뒤로 6개월 동안 갱신이 가능한데요. 이 두 기간을 더해서 가장 긴 기간이 바로 여러분의 최종 갱신 기간이 되는 겁니다. 어때요? 훨씬 넓고 여유로운 기간이 생기는 거죠? 이 모든 내용은 도로교통법 제87조 부칙 제2조, 즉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에 관한 경과조치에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걱정 말고 여유롭게 갱신 준비하세요. 말로만 들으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 예시를 통해서 쉽게 이해해 볼까요? 만약 생일이 10월 1일인 분이 2026년에 운전면허 갱신 대상자라고 가정해 볼게요. 기존의 기준을 적용하면 2026년 1월 1일부터 2026년 12월 31일까지가 갱신 기간이 됩니다. 딱 2026년 한 해 동안이죠. 그런데 새로운 기준, 즉 생일 전후 6개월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10월 1일이 생일이니까 6개월 전인 4월 2일부터 6개월 후인 다음 해 4월 1일까지, 그러니까 2026년 4월 2일부터 2027년 4월 1일까지가 갱신 기간이 됩니다. 자, 이제 이 두 기간을 합쳐서 가장 긴 기간을 찾아볼까요? 기존 기간은 2026년 1월 1일부터 2026년 12월 31일까지, 새로운 기간은 2026년 4월 2일부터 2027년 4월 1일까지죠. 이 둘을 쭉 이어서 보면 가장 이른 시작 날짜인 2026년 1월 1일부터 가장 늦은 종료 날짜인 2027년 4월 1일까지가 바로 이분의 최종 갱신 기간이 됩니다. 따라서 생일이 10월 1일인 이분은 2026년 1월 1일부터 2027년 4월 1일까지 아주 넉넉하게 면허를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럼 여러분의 생일이 몇 월인지에 따라 2026년 갱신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이 그림을 보면서 함께 확인해 볼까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시간이 흘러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1월생이라면 기존 갱신 기간과 새로운 갱신 기간을 합쳐서 2026년 1월부터 2027년 1월까지 갱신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6월생이라면 2026년 1월부터 2027년 6월까지, 그리고 12월생이라면 2026년 1월부터 2027년 12월까지 갱신이 가능하죠. 이렇게 여러분의 생일에 맞춰서 갱신 기간이 달라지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 놓았으니 여러분의 생일이 있는 월을 잘 찾아서 갱신 가능 기간을 미리 확인해 보세요. 넉넉한 기간을 활용해서 꼭 미리미리 갱신하세요. 다음으로는 2027년에 운전면허 갱신 대상이 되는 분들을 위한 기간 예시입니다. 2027년이 나의 갱신 연도라면 이 표를 잘 보시고 나의 갱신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확인해 보세요. 앞서 설명드렸던 특별 경과 조치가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갱신 기간이 생각보다 훨씬 길게 느껴질 거예요. 예를 들어 1월생인 분들은 2027년 1월부터 2028년 1월까지 갱신할 수 있고요. 만약 7월생이라면 2027년 1월부터 2028년 7월까지, 12월생이라면 2027년 1월부터 2028년 12월까지 갱신이 가능합니다. 이 그림을 통해 내 생일에 해당하는 주를 찾아보시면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역시나 넉넉한 기간이 주어지니 가장 여유롭고 편리한 시기에 맞춰서 갱신을 계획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첫 갱신을 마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특별 경과조치 기간에 여러분이 운전면허를 갱신하거나 혹시 분실해서 재발급을 받게 되면 다음번 갱신 기간부터는 새롭게 바뀐 기준이 면허증에 아주 명확하게 표기되어 발급됩니다. 예를 들어 면허증의 갱신 기간 2036년 4월 2일부터 2037년 4월 1일까지 이런 식으로 딱 명시되는 거죠. 이제는 여러분의 생일 전후 6개월이라는 새로운 기준이 완전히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갱신 시기를 헷갈릴 일도 없고 면허증만 봐도 언제까지 갱신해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게 되어 훨씬 더 편리하게 운전면허를 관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아주 깔끔하고 스마트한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새로운 갱신 제도가 시행되면 나의 정확한 갱신 기간이 언제인지 궁금해지실 텐데요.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안전운전 통합민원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거예요. 주소는 화면에 보이시는 www.safedriving.o.kr입니다. 두 번째, 웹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로그인을 하고 마이페이지로 이동하시면 여러분의 개인 갱신 기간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달력에 표시해 두시거나 알람을 설정해 두면 잊어버릴 염려도 없겠죠? 가장 편리하고 여유로운 날짜를 선택해서 미리미리 갱신을 준비해 보세요. 이제 더 이상 연말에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이렇게 2026년부터 달라지는 운전면허 갱신 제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온라인으로 처리하고 싶은 업무가 있으신가요? 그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운전 통합민원 웹사이트 www.
safedriving o kr을 방문해 주세요. 갱신 기간 확인부터 다양한 온라인 민원 처리까지 모든 것을 한 곳에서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화로 문의하고 싶다면 운전면허 관련 고객센터 1577-1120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전문 상담원들이 친절하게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도로교통공단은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께 더 빠르고 더 편안한 면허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